소개가 됐고요. 체육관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 우와, 빠지지 않습니다. 자, 드디어 6명의 전사들이 펼치는 파워풀한 무대가 선보였는데요. 공식적인 활동으로서는 마지막 팬미팅이라 그런지 신화 멤버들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열심히 노래 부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네, 신화는 오늘 해체설에 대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 저희 멤버들 다 잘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이제 뭐 저희가 해체를 한다, 뭐 따로따로 활동을 한다, 따로따로 활동을 한다, 뭐 이런 소문들이 많은데 항상 저희가 얘기하지만 저희 입으로 얘기하지 않은 이야기는 여러분 믿지 않으시죠? 네. 지금 충분히 시간을 갖고요. 저희 신화의 음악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곳을 이제 정할 거고요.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저희는 항상 같이 있을 겁니다.
팬들과 같이 있을 거라는 약속에 팬들은 믿음의 함성을 외쳤습니다.
그래서 혜성 씨 말씀은 그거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렇죠. 자, 분명히 저희가 저희 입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이제 믿으셔야 해요. 알았죠?
자, 계속해서 신화 멤버들 팬들을 위해 그동안 꽁꽁 숨겨놓았던 비장의 댄스 실력도 선보이는데요. 자, 김동완 씨의 조금은 어색하고 아주 어설픈 <laughs> 랩을 선보이시고요. 예, 막 손동작으로 마무리까지. 에릭도 특유의 랩 실력을 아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팬들과의 즉석 사진 촬영도 마다하지 않았는데요.
누구랑 한번 포옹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자, 이민우 씨.
와, 저 소녀 팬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신화의 몸매 공개가 시작됐습니다. 어머, 신혜성 씨 수줍어하시죠?
하나,
에릭 씨 여유 있게 상의를 슬쩍 벗었습니다. 에릭 씨의 몸매는 연예가에서도 굉장히 소문이 나 있는데요. 헉, 배 왕자! 우와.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김동완 씨입니다. 멋진 근육을 선보이고 있죠. 6명의 전사들이 준비한 아주 특별한 만남, 신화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예. 자, 멋진 신화 늘 기대합니다.